자, 동역자 여러분, 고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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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sih nempel, goyang, goyang. Nempel ini hampir 100.000 nempel. 네, 지금 저희가 이제 바닥 타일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좀 전에 알려드렸다시피 바닥 타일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여기 이제 여기까지 흙을 덮어야 돼요. 여기까지 흙을. 되게 많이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흙을 덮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래서 저기 지금 여기 바닥을 메꿀 흙을 제가 이제 네 트럭, 지금 이제 네 트럭을 계속 배달해 달라고 얘기를 했고요. 또 이쪽은 여기 이제 강대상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더 높아야 되죠. 그러니까 이제 저 메꿀 흙이 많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감사하게도 어제 우리 사저 장로님, 박재민 집사님 부부께서 귀한 헌금 보내주셔서 좀 전에 소식 나눠준 대로 저희가 이제 바닥 타일을 다 구입을 했잖아요. 바닥 타일을 구입을 했고요. 여기 이제 보시는 대로 바닥 타일, 교회 바닥과 강대상 자리에 이제 깔 바닥 타일을 전부 다 이렇게 딱 구입을 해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오전에 저희가 작업 진행해 왔던 여기 이제 지붕을 덮으려면 그 지붕을 고정할 샤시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오전부터 작업을 해서 저희가 타일을 사러 간 사이에 이제 샤시를 다 조립을 해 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샤시를 저기 올리려고 하는데 올리기 전에 샤시와 샤시 사이를 잡아서 흔들리지 않게 지지대를 지금 마저 조립을 하고 있고요. 이것을 다 조립을 하게 되면 또 샤시를 벽면에 고정할 이 기둥을 이렇게 다 박아줘야 돼요. 저 위에 시멘트 벽돌 제일 위에 시멘트 작업한 데다가. 그래서 이제 이거를 저 위에 시멘트 위에 지금 박으려고 여기 우리 앵도 아빠가 저기 거리 측정을 10개를 나눠서 이 기둥을 샤시를 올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가급적이면 오늘 지금 이 샤시를 다 작업을 올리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내일 지붕을 덮을 수 있게 되고요. 이제 내일까지 여기 예배당 안에 땅을 메꾸는 작업을 다 끝나면 이제 주일날은 저희가 크라믹 바닥 설치 작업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만드신 하나님, 죽은 자를 살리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놀라운 역사와 은혜가 기적과 영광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차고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아이가 <laughs> 제가 무서워서 <laughs> 카메라 찍는 게 무서워서 땅끝에서 지금 도망가고 있습니다. 네, 여기 ini mama atau nenek? Mama atau nenek? Nenek 할머니인데 이 할머니는 senyum, cucu는 nenek, 어? Cucu nangis, cucu nangis. Ini nenek senyum, cucu nangis.
네, 제가 카메라를 들이댔더니 울부짖었는데 이제 신발을 발 좀 보세요. <laughs> 이 발을 좀 닦았으면 좋겠는데 제 마음을 몰라주고 이제 울어요. 우리 아이가 좀 발을 닦을 수 있는 물이 좀 생길 수 있기를 주님께 기도를 해보겠습니다. 이상 박만호 선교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 원주민 선교인데 금방 배웠어요. 네, 감사합니다.
Orang Korea ini.
한국에서 온 헌옷을 입으셨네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